할렐루야, 예수함께교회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그리스도인도 절규할 때가 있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신앙의 여정을 걸어가면서 크고 작은 고난을 만나곤 합니다. 그러나 때로는 그 고난이 너무나 깊고 힘들 때 우리의 영혼을 짓누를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사랑하고 신뢰하는 하나님께서 침묵하시는 것처럼 느껴질 때에 그 절망은 오히려 더 깊어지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인 예레미야 애가 삼 장의 말씀은 바로 그러한 깊은 절망과 절규의 소리로 가득합니다. 우리가 절규하니까 딱 생각나는 그 그림이 있지 않습니까? 먼저 절규의 의미를 국어사전적 의미로 설명을 드린다면 있는 힘을 다하여 절절하고 애타게 부르짖음을 바로 절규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런데 우리가 이 절규하면은 딱 떠오르는 그림이 하나 있을 것입니다. 바로 에드하르트 뭉크의 절규라는 그림입니다. 그 그림을 보면 어떠합니까? 붉은 하늘이 있고 그 가운데 노란색 색채가 펼쳐진 가운데 뭔가 오묘한 느낌이 드는 그림입니다. 그런데 그 그림 가운데 보면은 다리 위를 세 사람이 걷고 있는데 그 가운데 한 사람의 얼굴이 그 그림을 대표적인 모습이기도 합니다. 어떤 모습입니까? 바로 얼굴을 감싸 안고 눈과 입을 동그랗게 뜨고 있는 그림이에요. 그죠? 생각만 해도 우리 여러분들 아마 그 그림을 아마도 한 번쯤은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이 뭉크의 이 절규라는 그림. 근데 이 절규라는 그림을 통하여 볼 때 이 뭉크가 누구인가? 바로 표현주의 화가라는 사실이에요. 바로 그 자신의 내면을 그림을 통하여 나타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그 자신의 내면의 세계는 어떠했을까? 실로 알려진 바에 의하면 뭉크는 우울증을 앓고 있었다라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뭉크가 살아온 그 시대의 인생 가운데 볼 때 바로 전 세계적으로 화산이 여기저기서 터져갖고 전반적으로 지구상 가운데 붉은 하늘이 연출되게 되었던 때가 참으로 많았었던 때가 그때 그 시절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실로 기억되는 바 그 내용 가운데에서 우리가 볼 때 가장 큰 화산의 그 분출을 이야기한다면 인도네시아에 있는 크라카타우라는 화산의 분출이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천팔백팔십삼 년에 일어난 일인데 바로 그 일을 통하여 수천 킬로가 떨어진 그곳에서조차도 화산의 그 분출의 그 천둥 같은 소리를 들을 수 있었다라고 우리가 어떤 문헌을 통하여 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뭉크의 절규 가운데 나타난 그 모습, 어떤 것일까? 내용인즉슨 그 안에는 엄청난 두려움이 있었을 것이고 엄청난 힘듦 가운데 있는 그대로 그 그림의 제목처럼 절규하는 모습이 손을 모으고 눈과 입을 크게 뜨고 벌리는 가운데, 근데 중요한 것은 그 동그랗게 뜬 눈과 그 크게 벌린 입이 그 안에는 아무것도 없었다는 사실이, 우리가 보통 입을 벌리면 어떻죠? 입 안에는 혓바닥이 있기 마련이잖아요. 그래서 그 안에서 우리가 뭔가 공허함, 두려움, 공포, 여러 가지 교차하는 내면의 세계를 만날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예레미야 애가 삼 장을 통하여 우리들은 똑똑히 보게 되는 것이 바로 무엇이냐? 이처럼 뭉크의 절규에 나타난 그 그림의 그 내면의 세계처럼 실제적으로 그 절규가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똑똑히 알게 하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다라는 사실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누굽니까? 우리가 흔히 이야기할 때 눈물의 선지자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그는 늘 유다 백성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선지자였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고 기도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부르신 바 그 사명 가운데 나아가 백성들에게 그들의 죄를 알리고 하나님의 계획하신 일들 가운데 그들이 마땅히 행하며 나아가야 될 일들이 무엇인지를 전하기에 앞섰던 바로 예레미야 선지자였습니다. 하지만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 주신 그 소명과 사명을 다하며 나가야 했던 바로 예레미야 선지자였지만 그의 삶은 축복으로만 존재하지는 않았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다가도 늘 함께했던 일들이 바로 고난이었고 핍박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어떠합니까? 결국 예루살렘, 유다의 멸망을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눈앞에서 그 멸망당하는 유다 백성들의 그 모습과 예루살렘 성전이 황폐해지는 그러한 모습들을 바라보며 절망 가운데 절망인 절규하는 모습으로 나아갈 수밖에 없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예레미야 탄식과 절규, 여기서 우리는 고난 중에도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신앙의 그 모습이 무엇인지를 또한 오늘 말씀을 통하여 볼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볼 때 삼 장 일 절부터 팔 절의 말씀 가운데 여러 가지 비유를 들어가면서 이야기하는 바 이 고난의 현실이 어떠한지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실제 이 내용들은 우리가 한말, 한마디 표현을 한다면 바로 무엇일까요? 사람, 인간이 가지고 있는 한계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인간이라 한다면 어떤 무엇인가를 뭔가 내가 할 수 있다라고 여기고 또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기에 나아갔을 때 하나님의 힘과 능력을 의지하여 그렇게 되리라고 믿고 나아갔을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예레미야의 고백 가운데에는 온갖 무엇입니까? 힘들고 어려웠던 그 고난의 현실 가운데 절규하는 모습밖에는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흔히 생각할 때 예수 믿는 사람들은 복받는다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생각할 때 예수 믿는 사람은 그저 복받는다라는 의미 안에서 본 바 내용을 의미를 우리가 해석할 때 예수 믿는 사람에게는 힘듦도 없고 고난도 없고 슬픔도 없고 그 가운데는 오직 기쁨과 환희만이 있을 것이라고 착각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오늘 말씀을 통하여 보건대 또한 우리가 살아가는 일상의 삶과 더불어 이 땅 이 세계 가운데 나타나는 모든 일들을 바라볼 때에 우리들에게 늘 존재하고 함께하고 있는 일들이 바로 그리스도인에게도 절규가 있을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 앎을 통하여 우리들이 오늘 예레미야서 이 말씀을 통하여 주시는 바 그 깊고 깊은 믿음과 신앙으로 다시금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수 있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예레미야가 일 절 말씀에서 고백하죠. 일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분노의 매로 말미암아 고난당한 자는 나로다. 아멘. 여기서 고난당한 자가 나라고 얘기합니다. 고난을 당한 자, 어떤 고난일까요? 그냥 단순하게 그냥 어려움이 나타난 걸까요? 잠시 잠깐 나타난 어떤 힘듦일까요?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찌할 수 없는, 어떻게 할 수 없는, 자신도 어찌할지, 어찌할 바를 몰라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는 깊은 고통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예레미야는 어떠합니까? 예레미야는 실로 이러한 사실들을 하나님의 징계와 하나님의 그 심판 가운데 있게 될 것을 유다 백성들에게 전하였던 선지자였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그도 동일하게 그들이 돌아오지 아니함에 하나님 주시는 그 징계와 심판 가운데 나아가는 일들을 통하여 그 자신의 고백이 이러함을 통해서 우리는 이 안에서 엄청난 예레미야 자신의 절규를 읽을 수 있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예레미야는 지금 큰 절망에 빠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고난의 무게는 얼마나 될까요? 예레미야는 이 고난이 인간의 범주를 넘어서서 하나님으로부터 주신 것임을 인식하는 가운데 고백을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흔히 인간이 살아가는 삶 가운데 스스로 우리 인간들이 느끼는 바 그 고난들은 어찌 보면 어느 순간이 지나고 나면 넘어갈 때가 있다는 사실이에요. 하지만 이 고난, 이 힘듦, 이 절규하는 고통, 여기에 대해 인식할 때 지금 예레미야 선지자는 그 자신이 그 고난을 당하고 있으며 그 가운데 이 모든 일들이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바 믿음과 신앙을 통하여 반드시 이 모든 것들을 이겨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세상에서 겪는 고난은 우연이나 단순한 불운이 아니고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 속에 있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지금 고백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우리들은 어떠합니까? 힘듦이 있고 절규하는 그 순간이 있다면 그 절규에 대하여 우리들은 그냥 그 절규 자체에 그치고 힘들어할 뿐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오늘 예레미야를 통하여 말씀하시고 예레미야 자신이 믿음으로 고백하는 가운데 이 고난의 무게가 얼마나 큰지를 다시금 깨닫고 생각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베푸실 그 은혜를 지금 바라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절부터 삼 절 말씀을 통하여 보건대 예레미야가 지금 고백하는 이 내용을 통하여 하나님과 완전히 동떨어진 듯한, 하나님이 나를 완전히 버린 듯한 뉘앙스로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나를 이끌어 어둠 안에서 걸어가게 하시고 빛 안에서 걸어가지 못하게 하셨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는 종일토록 손을 들어서 자주자주 나를 치신대요. 하나님이 주시는 바 그 징계요, 그 심판이 있다면 그 일이 단 한 번이라도 받는다면 엄청난 두려움이 있을 것이고 힘들 것인데 자주자주 매번마다 하나님께서 그 치시는 장면을 지금 현재 경험하고 있는 예레미야, 그가 느끼는 지금 현재 이 절규는 얼마나 큰 고통일까를 다시 한번 우리들이 느낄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둠으로 인도하신다는 이 고백은 어찌 보면 우리들이 아주 불편하게 느낄 수밖에 없는 내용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러한 고난 가운데서조차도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주관하심으로 역사하여 주신다는 사실을 인정하게 되는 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저 힘들 때면 하나님 왜 그래요? 하나님이 계시긴 한 겁니까? 이렇게 실망하고 좌절하는 가운데 원망하는 모습이 아니라 그러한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는 모습으로 나아가는 것이 바로 믿음임을 다시 한번 우리에게 알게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그러한 절망의 그 깊고 깊은 수렁 가운데 있는 예레미야는 하나님을 찾고자 하는 것입니다. 예레미야서 예레미야 애가 삼 장 팔 절 말씀에서 말씀합니다. 내가 부르짖어 도움을 구하나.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절규하는 순간에도 계속하여 기도하고 있는 예레미야. 근데 어떠합니까? 기도가 막혀버렸다는 사실입니다. 내 기도가 막히며. 여러분, 혹여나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면 어떠합니까? 힘들고 어려울 때가 정말 절정에 달했을 때 어떠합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찾게 되죠. 근데 하나님을 찾, 찾을 때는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실 것을 기대하는 가운데 기도할 것입니다. 근데 어떠합니까? 기, 기도의 응답이 있습니까? 지금 당장이라도 절체절명의 위기 가운데 나와 하나님 앞에 기도하였지만 그 기도를 마치고 났을 때 일어나서는 순간이면 아무것도 달라진 상황이 없음을 우리는 느낄 때가 있지 않습니까? 기도의 침묵을 경험한다는 것은 어찌 보면 우리 모든 믿는 사람들의 공통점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기도의 응답은 우리가 기도한다고 해서 그 즉시 순간 이루어지고 나타나는 것은 아니기 때문이다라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것을 믿음이라 여기며 나아가 기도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이 지금 이 순간 기도를 마쳤을 때 눈을 뜨고 자리를 일어섰을 때 뭔가 그 기도의 응답이 나타나 상황이 바뀌어졌기를 우리는 기대하는 것이 우리 인간적인 심리의 모습이다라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어떠합니까?
결코 쉽게 바뀌어지지 않는 우리의 환경. 하지만 우리는 그때마다 오늘 또한 말씀을 주신 바 예레미야의 이 고백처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끊임없이 기도하고 간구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때가 이르시면 반드시 그 기도에 응답하여 주실 것을 기대하며 나아가는 것이 바로 믿음의 핵심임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절망을 경험할 때마다 또한 제 아무리 기도하고 기도하여도 응답이 없을 때, 하나님의 뜻을 제 아무리 따르려고 할지라도 상황이 나아지지 않을 때 우리는 어떠합니까? 하지만 중요한 것은 오늘 예레미야 선지자의 이 말씀을 통하여 보건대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깊어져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잠잠하신 것 같지만 그때마다도 하나님께서는 그 주권을 인정하시며 우리에게 나아오고 계심에 우리들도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것이 믿음이요 신앙의 기본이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절규 앞에서도 놓지 않는 믿음이 우리에게는 요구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서 삼 장 십 절에 십팔 절 말씀 가운데 십사 절 말씀 가운데 보면 예레미야의 그 절규하는 고통의 모습이 정말로 정말로 참을 수 없는 그 힘든 가운데 있음을 다시 한번 느끼게 하는 대목이 십사 절 말씀 가운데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비록 같이 읽지는 않았지만 십사 절 말씀 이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내 모든 백성에게 조롱거리가 되었으며 종일토록 그들의 노랫거리가 되었도다. 아멘. 여러분, 그냥 예를 들어서 그 자신이 그냥 자신 혼자 외로이 힘듦이요 절규하는 고통 가운데 있으면 모르지만 조롱당함이 되고 또한 그들에게 조롱당함의 노랫거리가 된 그 모습을 볼 때 그 자신의 자아의 상실과 그 자신의 억장이 무너지는 듯한 그런 느낌과 절규하는 마음의 고통은 어찌 보면 더욱더 확증되었을 것이 분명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의 슬픔은 단지 육체적으로 느끼는 고통이 아니라 영혼을 짓누르는 사회적인 고립과 더불어서 조롱의 그 무게까지를 포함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하지만 중요한 것은 신앙으로 믿음으로 나아가 기도하고 또한 그러한 일들을 맞닥뜨리며 느끼는 그리스도인의 절규는 결국 믿음의 표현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믿음은 있지만 깊이 절망하는 가운데 느끼는 바 아버지 앞에 표현하고 있는 모습이 바로 오늘 말씀 가운데 나타난 모습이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떠나신 것이 아님을 우리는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오히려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을 보여 주옵소서라고 간구하고 있는 그 믿음과 신앙의 모습을 예레미야를 통하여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시편 사십이 편에서는 그러므로 우리가 이렇게 말씀을 볼 수 있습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할렐루야. 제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살아가면서 신앙 속에서 낙심하고 절규하는 일들은 어찌 보면 어느 누구든지 경험하는 일들이라는 겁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무엇이에요? 그 절규가 하나님을 향해 있다면 그것은 바로 믿음이요 신앙의 모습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고난 가운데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볼 수밖에 없습니다. 절망 가운데서도 예레미야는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포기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절규하는 가운데서도 오직 여호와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기억하고 바라보며 그분께서 바로 우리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고 회복시켜 주실 것을 갈망했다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소망이 함께하는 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레미야는 비록 절망에 빠져 있었지만 그 절규 가운데서 소망을 발견했다는 사실입니다. 십팔 절 말씀 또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스스로 이르기를 나의 힘과 여호와께 대한 내 소망이 끊어졌다 하였도다. 아멘. 여기서 보면 단적으로 그 자신의 지금 고백이 어떠합니까? 힘과 여호와께 대한 내 소망이 끊어졌다. 그냥 뭔가 믿음이 끊어지고 신앙이 이제는 그냥 엎어진 것처럼 우리가 여겨질 수 있죠. 근데 이 고백을 우리는 잘 이해해야 합니다. 단적으로 그냥 우리가 문자적으로 볼 때는 어 그래, 예레미야가 하나님을 저버렸구나. 워낙에 힘들고 힘드니까 어찌 그 신앙을 믿음을 지킬 수 있겠어? 라고 우리가 질문할 수 있겠지만 실상은 그러하지 않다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바로 절망이라는 탄식으로 바로 믿음의 종결로 보여줄 수 있지만 실제적으로는 바로 무엇이다? 소망으로 나아가는 전환점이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절규의 끝은 바로 무엇입니까? 소망이라는 사실입니다. 절규하는 그리스도인이 있다 할지라도 그 절규의 끝은 바로 소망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고난은 그러므로 우리의 신앙을 무너뜨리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의 신앙을 순전함으로 나아가게 하고 오히려 때묻어버린 우리의 믿음과 신앙을 정화하는 그런 효과와 유익을 우리에게 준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로마서 오 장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로다라고 말씀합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의 유익은 우리가 생각할 때, 우리가 해석할 때 힘들고 어려운 단어나 힘들고 어렵고 받아들이기 힘든 그러한 것들은 다 나랑 상관없으면 좋겠어 라고 여기는 게 우리의 일반적인 마음일 수 있겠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러하지 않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은혜는 전적으로 볼 때 절규의 끝이랄지라도 그것이 소망으로 바뀌어지는 전환점이 될 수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심에 바로 하나님의 그 베푸시는 능력과 은혜의 역사를 우리가 느끼게 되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들이 이 시간 반드시 기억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절규하는 그리스도인이 있다라는 사실을 먼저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또한 그런 가운데서 한 가지 기억할 일은 그 사실 안에서 우리는 위로가 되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이유는 간단합니다. 나만 그런 것 같이 여기는 절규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어느 누구든지 그럴 수 있고 귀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한 선지자 예레미야조차도 경험하였던 절규이기에 그 절규는 그리스도인이라 할지라도 늘 기쁨과 환희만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절규가 그리스도인에게도 있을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얼마나 큰 절규하는 모습이 있습니까? 믿음이 있고 없고가 중요한, 어, 중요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이 있다 없다 이전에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얼마나 큰 절규 가운데 살아갑니까? 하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는 그리스도인 되었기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그 은혜 안에서 그 절규조차도 우리들은 능히 이기고 나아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먼저는 큰 위로가 되는 것이 바로 무엇이라고 그랬습니까? 예수를 믿는다고 해서 늘 기쁨과 환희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이라 할지라도 절규하는 순간이 있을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사실 가운데에서 우리는 더욱더 이 절규를 통하여 우리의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 나는 연약합니다. 하나님, 나는 부족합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하여 밀려오는 일들은 힘들고 어려운 일들 뿐입니다. 어찌하겠습니까? 하지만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 절규조차도 하나님께서 이 절규조차도 들으시고 온전히 이끄시는 바 우리의 연약함의 고백 가운데 하나님의 그 깊으신 능력과 은혜를 통하여 이 절규가 멀리 떠나가는 역사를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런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는 일들, 그때 우리는 고난의 끝에서 하나님의 소망을 발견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겪는 고난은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겪는 고난은 결코 헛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절규를 통하여 그 안에서 오히려 제자리를 찾고 회복되고 그 가운데 온전히 더욱더 신실함으로 나아가는 믿음을 우리는 발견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 믿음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기대하시고 기뻐하시는 믿음인 줄 믿습니다. 절망 속에서도 하나님을 찾을 때 소망을 잃지 않도록 끝까지 믿음을 붙잡고 나아가는 예수함께교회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시편 육십이 편 오 절의 말씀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같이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시편 육십이 편 오 절 말씀. 이렇게 힘들고 어려울 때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과연 무엇일까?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시편 육십이 편 오 절 말씀. 말씀을 찾으시면 아마 여러분들 잘 알고 있는 말씀일 겁니다. 시편 육십이 편 오 절 말씀 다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아멘. 시편 육십이 편의 기자가 무엇을 우리에게 말씀합니까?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라고 말씀합니다. 절규하는 맞닥뜨리는 그 순간순간 순간순간이 있다 할지라도, 그때 우리가 제 아무리 발버둥 친다 할지라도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시편 육십이 편 기자의 이 주시는 바 이 말씀의 핵심 바로 무엇입니까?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역사를 통하여 볼 때에도 어떠합니까? 남유다 왕국의 왕들을 볼 때에도 애굽과 친화해갖고 바벨론이나 아수르를 뭔가 외교적인 어떤 정책을 취해가지고 뭔가 좀 해결책을 찾으려고 애굽하고 외교적으로 좀 여러 가지 방법을 찾아가지고 아수르 혹은 바벨론의 어떤 침략이나 그들을 또한 어? 뭔가 견제하기 위해서 외교 정책을 취했던 왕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근데 그때마다 오히려 어떻게 했습니까? 오히려 그러한 일들이 화를 자초했다는 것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한 그러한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하여 볼 때도 우리가 기억할 일은 바로 무엇입니까? 오늘 시편 육십이 편 이 기자가 시편 기자가 말씀하는 것처럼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간구하였다면 애굽과 외교적으로 친화하고 아수르나 바벨론을 뭔가 견제하는 그런 외교 정책을 우선시하는 것이 아니라 실로 하나님만을 바라고 하나님이 중심이 되어서 하나님의 왕이 되신 가운데 그 유다 땅을 다스렸다면 어떠했을까요?
그러므로 이러한 상황을 볼 때에도 우리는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는 이러한 믿음과 신앙이 우리에게 요구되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똑똑히 기억해야 합니다. 그런데 단지 하나님만 바라라고 그럽니까? 아니라는 겁니다. 소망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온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저를 포함해서 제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이 시대를 살아가고 들려지는 이야기마다 무너지고 무너지는 그런 참 듣기 거북한 이야기들이 들려지는 시대라 할지라도 우리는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며 하나님 앞에 온전히 끊임없는 기도와 간구를 통하여 그 소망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옴을 고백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이끄시는 바 그 영원하신 계획과 목적 안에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그 일들을 하나하나 우리의 현실로, 우리의 실제로 누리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어느 누구나 겪을 수 있는 절규의 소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그 베푸신 은혜로 말미암아 소망으로 덧입혀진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그 소망이 실제가 되고 현실이 되는 바로 예수함께 교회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